안 가. 거지 주제에 여기서 뭐해? 당장 꺼져.
친누나의 악담.
누나, 저예요, 동생.
부자집 딸이랑 결혼하라니까 안 하더니 뭔 사업한다고 나가서 거지꼴 됐네. 무슨 낯짝으로 돌아와?
누나, 이 집도 제가 돈 내서 지어드린 거예요.
아버지가 너 키워줬으면 집 지어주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? 돈 있으면 동생이고 없으면 남이지.
알았어요. 아버지는 어디 계세요?
나도 몰라. 빨리 꺼져.
쫓겨난 동생.
가난하면 형제도 없고 부자면 먼 친척도 찾아오는구나.
그때 둘째 형을 만났는데
장 사장님, 2천만 원 계약금 받았습니다. 저녁에 제가 한턱 낼게요.
둘째 형은 큰 돈을 벌고 있었다.
셋째야, 왜 이런 꼴로 다녀?
실수로 물에 빠졌어요. 형, 결혼했다면서요? 알려주시지.
그때 내 연락처가 없었어. 셋째야, 누나한테 전화 받았어. 어려움 있으면 나한테 말하지 그랬어. 큰 누나 집도 내가 지어줬는데 얘기하지 말라고 해서 아무도 몰라.
형, 그 말 들으니 위로되네요. 사실 이번에 50만 원만 빌리려고 왔어요. 밖에서 사업이 너무 힘들어서 고향에서 작은 장사 좀 하려고요.
고작 50만 원? 그거 가지고 되겠어? 마침 2천만 원 공사비 받았는데 전부 보내줄까?
형, 역시 형을 믿었어요.
보냈다.
어? 형, 잘못 보낸 거 아니에요. 이거 2,000원인데?
하하하하! 진짜 믿었어? 돈 있으면 동생이고 없으면 남이야. 너 이제 나한테 아무 쓸모 없어. 네가 예전에 한 좋은 일들 다 내 공으로 돌아갔어. 아, 그 2천 원은 안 갚아도 돼. 앞으로 다시는 만나지 말자.
그럼 아버지는 어디 계세요?
아버지, 큰 누나 집에 있는 거 아니야?
거짓말, 금방 누나 집에서 왔어.
나 모르겠어.
곤란할 때 진짜 사람이 보이는구나.
실망한 그때 한 여자가 나타났다.
저기 지훈 오빠 아니에요?
당신은?
저 소정이에요.
정말 소정이구나?
지훈 오빠 창업하러 나간 거 아니었어요? 어떻게 이렇게?
소정아, 밖에서 조금 힘들었어. 별일 없으면 먼저 갈게.
잠깐만요, 오빠. 밖에서 무슨 어려움 있었어요? 나한테 얘기해요.
사실 창업도 성공했었는데 다 날렸어. 형제들한테 돈 빌리러 왔는데 쫓겨났어. 소정아, 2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?
20만 원요?
소정이가 갑자기 가방을 내팽개치고 도망가기 시작했다.
동네 동생도 날 외면하는구나. 어릴 땐 나 아니면 시집 안 간다더니 이 돈도 못 쓰겠네.
그런데 소정이 돌아왔다.
지훈 오빠, 왜 돌아가세요?
소정아, 여기 가방 놓고 갔네.
이 가방엔 오빠 아버지 드릴 옷이 들어있어요. 전해드리려고 했는데.
아버지, 아버지 어디 있는지 알아? 큰 누나랑 형한테 물어봤는데 얼버무리더라고.
2년 전에 오빠네 큰언니랑 둘째 오빠가 아버지를 마을 양로원에 보냈어요.
양로원? 나는 전혀 몰랐는데.
여기 50만 원이에요. 몇 년간 모은 결혼 자금이에요. 부족하면 더 빌려줄게요.
소정, 이게 무슨 짓이야? 내 결혼 자금인데.
오빠는 똑똑해서 도시로 돌아가면 반드시 재기할 거예요.
소정, 날 믿어. 난 반드시 재기할 거야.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더니. 소정, 넌 아직도 혼자야?
사실 이렇게 오래 오빠만 기다렸어요.
정말 날 기다렸어?
응.
그래, 그렇다면 솔직히 말할게. 사실 난 파산 안 했어. 사실 이번에 돌아온 건 작은 테스트였어. 안타깝게도 다들 테스트를 통과 못했어. 소정, 난 아내가 필요해. 나랑 같이 갈래?
좋아요.
가자. 우리 함께 아버지 모셔오고 같이 집으로 가자.
가난하다고 쫓아낸 형제자매, 진짜 사랑은 가장 어려울 때 곁에 있는 사람? 감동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